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일 목요일 KBFD 뉴스입니다. 이서영 주 호놀룰루 총영사와 한인동포 단체 대표들이 오아후 묘지와 펀치볼 국립묘지를 참배하는 것을 시작으로 2025년 첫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이서영 총영사는 하와이는 한인 최초 이민지로 미주 독립운동의 중요한 거점이었음을 밝히고 초기 이민자들의 희생과 정신을 이어 희망찬 한인사회가 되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서영 주 호놀룰루 총영사와 한인동포 단체들이 함께 독립유공자와 초기 이민자 900여 명이 영면에 있는 오아후 묘지를 참배하는 것을 시작으로 2025년 새해 첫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에 진행된 헌화식에는 서대영 하와이 한인회장, 박봉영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하와이 협의회 회장 등이 함께했습니다. 이서영 총영사는 한국 정부를 대표해 이역만리 이곳 하와이에서 조국 독립을 위해 헌신하신 독립영웅들과 한국전쟁 당시 대한민국을 공산주의에서 지켜준 호국 영웅들의 숭고한 뜻을 기리며 새해를 시작하게 돼 뜻깊다고 말하고 2025년에도 하와이 한인동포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먼저 새해를 맞아서 우리 동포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해 업무를 시작하면서 이 오아후 묘역을 참배를 하게 된 것은 동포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듯이 이곳 하와이는 대한민국 한인들의 미국 이민의 시작 지점이고 또 독립운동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셨던 많은 애국지사분들을 배출한 곳입니다. 이곳 오아후 묘역에는 약 900여 기의 우리 한인 이민 선조들께서 잠들어 계시고 그 중에서 특히 바로 옆에 민찬호 지사님 묘역이 있고 또 뒤에 김노디 지사님 묘역도 있고 정원명 지사님 묘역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에 한 20여 분의 독립지사분들이 잠들어 계신데 새 업무를 시작하면서 당시에 독립운동을 하시면서 우리 한인 선조들이 대단히 고생들을 많이 하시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진력하셨던 그러한 업적을 되새기고 또 한인 이민 선조들이 이곳에서 이민 역사를 개척하신 그러한 유업을 되새기면서 앞으로 저희들도 이곳에서 한미 동맹 강화를 위해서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하는 의미에서 오늘 참배를 하면서 새 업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서대영 하와이 한인 회장도 인사말을 통해 이민 선조들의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아 2025년 한 해도 하와이 동포사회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봉영 민주평통 하와이 협의회장도 인사말을 통해 어려운 국제 정치 속에서 조국 대한민국이 하루속히 안정을 되찾아 희망찬 2025년이 되길 희망한다고 말하고 이민 선조들이 만들어준 한미동맹의 가치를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오후 3시 펀치볼 국립묘지를 찾은 이서영 총영사와 참배단은 대한민국을 지켜준 호국 영웅들에게 헌화하고 펀치볼 묘역을 둘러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